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다연입니다. 오늘은 질병코드 D140 도립형 비부비동 유두종의 경계성종양 진단금 지급에 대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코에 발생한 종양을 비부비동 유두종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네 가지 형태가 흔하며 형태에 따라서 양성 또는 악성으로 구분이 가능한다고요. 오늘은 도립형 역전성 비부비동 유두종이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금이 지급이 가능한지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주치의 선생님의 진단서는 양성 종양을 경계성 종양 진단금에 지급이 되지 않는데 어떠해 경계성 종양 진단금 지급이 가능할까요? 보험약관상 암의 진단 확정은 조직검사 결과를 기초로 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조직검사 결과상 도립형 역전성 비부비동은 경계성 종양으로 지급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도립형 비부비동 유두종을 경계성 종양으로 지급을 받지 못하였다면 천오백이십이 팔천팔백칠십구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